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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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넬로. 오, 좋아요. 네, 이렇게 하시면은 됩니다. 전 이렇게 가져갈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후레쉬가 앞에 있다는 점입니다. 후레쉬가 앞에 있기 때문에 네, 살살 가주셔야 돼요. 살살. 그리고 좁은 길이 있어요. 좁은 길. 좁은 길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야, 이렇게 가져가면 진짜 개이득이에요. 진짜 성공적인 겁니다. 가져가시는 게. 천천히 가져가세요. 바쁠 거 없어요. 바쁘실 필요가 없어. 그냥 슥 가주시면 돼요. 천천히. 근데 길을 모르거든요. 진짜 큰일 났어요. 일단 파란 나무 캐는 것까지는 완, 완, 완벽하게 완료를 했는데 길을 모르겠어요. 네, 큰일 났다는 거예요. 하지만 네띠는 바, 당황하지 않고 쭉 가요. 그리고 이런 좁은 길을 가실 때 원래 한번 확인해 주시고 가... 네, 이렇게 벽 부딪히시면 안 됩니다. 살짝 돌려주면서 이렇게. 네, 길을 모르겠어요, 사실. 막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운이 좋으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가셔도 길이 나와요. 아, 제발. 이렇게 부딪히시면 별로 안 좋습니다. 정말이에요, 이거. 내가 가는 길이 곧 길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가시면 돼요. 아, 길 아니네. <laughs> 아, 이런 망했어. 잘 보셔야 돼요. 어디가 벽인지. 네, 여긴 딱 돌릴 만한 공간이 있네요, 다행히. 좋아요. 이런 거는 미리 가보셔도 돼요. 먼저 가보셔도 됩니다. 안 보이시죠? 아무것도. 하지만 전 보이거든요? 아, 사실 안 보여요. 차 좀 가져오자. 안 보입니다. 네, 그냥 한번 와봤어요. 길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가지는 거 보니까. 아, 제발. 슥 가요, 그냥. 슥 갑니다. 제가 볼 땐 사실 여기서 욕심 더 내서 하나 더 올렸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좀 많이 욕심... 아, 망했다 진짜로. 여기 어디예요? 전 지도 같은 거 하나도 안 봅니다. 여러분들은 지도 보고 하세요. 저는 지도 안 보고 합니다. 왜냐? 이게 못 찾는 것도 별미거든. 이게 원래 게임이 원래 고통받는 것도 이제 하나의 저는 네, 그 컨텐츠라고 생각하거든요. 공략을 보면서 하는 건 어, 그렇게 하면 쉽게 깨겠죠. 하지만 이제 재미가 조금 떨어진다는 거. 자, 여기서 세 갈래 길이 나왔는데 저는 저는 이쪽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야, 아까 온 거 같은데? 이게 가끔씩 이제 파란 나무를 캐고 가져가다가 파란 나무 지역을 잘 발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러신 분들 정말 운이 안 좋으신 거거든요. 그냥 지도 보고 하세요, 여러분들. 네, 이거 진짜 무모한 도전입니다, 진짜. 이거 찾는 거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들. 진짜 추천 안 합니다. 어, 아, 너무 빠르게 움직였어. 아, 이렇게 욕심 부리시면 안 돼요. 아, 제일, 제일 올리기 어려운 게 떨어졌네. 자, 이거 한번 뒤집어 줍니다. 계속 올릴 건데. 네, 이렇게 올려주시겠습니다. 네, 일단 가져가기만 하면 장땡이야. 죄송합니다. 코가 간지러워서 코 좀 긁었습니다. 아! 아. 네, 처음으로 돌아왔어요. 괜찮아요. 네, 일단 처음으로 돌아왔는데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당황하지 마시고 가요. 그리고 내가 갔던 길을 안 가시면 돼요. 근데 제가 갔던 길이 기억이 안 나죠? 예. 큰일 나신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큰일 나신 겁니다. 제가 항상, 어, 나무타이쿤 고인물이다 라고 소리를 질렀지만 사실은 개 초보입니다, 이거. 네, 당연히 지도도 있고 공략 영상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그런 거 보지 않습니다. 왜? 재미가 떨어지니까. 저는 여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말이 좀 줄어들 수도 있... 잠깐만. 저런 빛나는 곳은 항상 밖에 있었는데? 네, 버그였네요. 뭔가가 나를 이쪽으로 끌어당겼는데? 잠깐만, 여기 파란 나무 있는 쪽 아니야? 아까 왔던 곳 같은데, 여기 또? 아...
네, 솔직히 어딘지 모르겠어요. 저 지금 말이, 말수가 줄어든 이유는 힘들어요. 여러분들은 지도 보세요. 네, 뭐 재미, 재미? 이딴 거 없어요. 그딴 거. 찾, 찾았나? 아, 뭐야. 왜 바깥 공기가 보이는 거야 도대체. 하... 네, 이렇게 앞으로 박아주시면 나무들이 이쪽으로 모여요. 그럼 좀 더 안전적으로 갈 수 있습니다. 아, 여기 아까 와봤잖아. 잠깐만. 뒤로 돌아. 저는 오른쪽 선택하겠습니다. 오른쪽. 제발 오른쪽이 길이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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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그렇게 막 심하게 터진 건 아닙니다. 차가. 이게 이렇게 터져버리네. 근데 뭐 복구가 불가능한 정도는 아니라서 그냥 살포시 올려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살포시 올려주는 과정에서 무슨 일이 터진다면 그건 큰일 난 겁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되고요. 나무가 올라가 주셔야 되거든요. 일단 이렇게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아, 저게 왜 또 보이냐? <laughs> 아, 저게 왜 또 보여? 아니. 네, 여러분들은 공략 보세요. 아, 물 좀 마시고 와야겠다. 네, 굉장히 힘든 시간을 여러분들은 함께하고 계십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원래는 약간 힘없는 목소리가 컨셉이었는데 힘이 없어지네요. 마이, 마이크도 다시 잡고 오케이, 갑시다. 출발합시다. 원래는 컨셉이었습니다만 네, 힘이 정말 없어졌습니다. 빨리 좀 갔으면 좋... 아, 아니 여기 한 세 번 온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오른쪽으로 가겠죠. 그래서 여기로 들어갔을 거야, 나는. 근데 나는 어림없지. 일로 들어가면 길이 없으니, 없은, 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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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 걸 확인한 다음에 이제 절로 들어가겠지. 어, 오케이. 오케이, 나도 그러려 했어. 자, 여기서 내가 볼 때 항상 오른쪽으로 갔을 것 같으니까 왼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가요. 그 다음에, 아, 이런 길 좀 불안한데? 근데 아까 오면서 이런 길 한번 본 것 같긴 해. 어, 본 것 같긴 해요. 저는 한 바퀴 돌겠습니다. 이쪽으로. 네, 정말 간곡히 부탁드리는데 여러분들은 강의 보세요. 아, 강의 영상이래. 그 공략 영상 보세요. 네, 길 그냥 아시고 가는 제, 아는 게 정말 편합니다. 저도 알아요. 공략 영상 있는 거 알고. 아, 진짜 제발. 큰일 났는데? 이거 못 돌리는데? 아, 진짜. 그래서 톡. 다시 한번 콕 해서 이걸 올려주셔야 돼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훨씬 안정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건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되기 때문에 뛰어넘으시면 안 되고. 이게 중심이 이렇게 잡히면 안 되는데 그냥 이렇게 위로 올릴게요. 큰일이 난 게 뭐냐면 차를 못 돌려요. 이 상황에서. 공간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네, 안 될 것 같... 잘하면 될 수도 있는데. 어쩔 수 없이 뒤로 향합니다. 일단 차를 돌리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는 건 거의 강제라고 보시면 돼요. 아, 너 누구야? 자, 새로 오신 분, 아, 새로운 분을 이제 발견했고. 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저 사실 미로 공포증 있거든요. 울렁증? 속울렁증? 아, 미로만 보면 속울렁거리는데 지금 속 엄청 울렁, 울렁거리거든요. 이게 성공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솔직히 말하면. 안 되면은 바로 그냥 지도 보고 찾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도 봐도 어딘지 모르는데 이거. 아, 아까 왔던 것 같은데. 아, 여기 몇 번을 오는 거야, 큰데. 또 파란 나무 있는 데로 가겠구만. 보아하니. 이게 사람들이 정말 실수를 하는 게, 자신은, 사람은 이제 제, 자신이 선택했다는 것을 그, 와, 이, 이, 이 친구가 있네요. 이 친구가 있고, 자신이 선택했던 것을 반복하는 습관이 있어요. 예, 그거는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일걸요? 어쨌든간, 네, 원래 제가 처음에 했던 선택지를 항상 선택하게 되는 그런, 그런 과학적인, 어, 원리인데, 아, 망했다. 차 돌릴게요, 여기서. 차 못 돌릴 것 같은데? 아, 못 돌려. 좀만 더, 좀만 더. 오케이. 나쁘지 않아. 전 이제 차가 돌아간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네요. 여기서 왠지 일로가 파란 나무 나올 것 같은데? 망했다, 진짜로. <laughs> 네, 여러분들은 따라하지 마세요. 아, 이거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아, 아 힘들어. 아. 네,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파... 여기를 왜 또 와? 어? 아니, 왜 또, 왜 또 와? 나가야 된다니까? 네띠야, 나가야 돼. 아, 여기가 이렇게 돼 있구나. 아, 오케이. 사실 미로가, 아, 깨기 힘들게 만들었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이제 못 깨는 게 이제 별미인데, 미로는. 이렇게 스트레스 많이 받는 미로는 처음이야. 아니, 왜 이런 길이 와지는 거야? 여기 근데 처음이긴 하다.